안녕하세요. 볼만찬 기자들입니다. 오늘도 수십 건의 오피셜이 발표됐습니다. 이적 비하인드 스토리까지 더해진 볼만찬의 오늘의 오피셜 시작합니다. 리그 사 연패에 도전하는 울산 에이치디가 왼쪽에 화룡 정점을 찍었습니다. 울산은 육 일 에프씨서울에서 뛰던 국가대표 출신 왼쪽 풀백 강상우 영입을 발표했습니다. 이명재와의 재계약에 실패하며 왼쪽에 고민이 생긴 울산은 올겨울 왼쪽 풀백 보강에 열을 올렸습니다. 가장 먼저 서울 이랜드에서 좋은 모습을 보인 박민서를 영입했죠. 하지만 확실한 주전급 자원에 목이 말랐던 울산은 이태석 등 리그 정상급 왼쪽 풀백과 접촉했고 강상우가 최종 낙점됐습니다. 지난 시즌 중국 베이징을 떠나 서울 유니폼을 입고 K리그에 복귀한 강상우는 리그 삼십오 경기에 출전하며 건재함을 과시했습니다. 서울 잔류, 해외 진출 등을 두고 고민하던 강상우는 울산의 제안을 받고 새로운 도전을 택했습니다. 서울은 일찌감치 김진수 영입을 확정지으며 강상우 공백을 메웠습니다. 이천십사 년 포항을 통해 프로에 데뷔한 강상우는 상주 등을 거치는 동안 이천이십 년 K리그원 도움상과 베스트 일레븐을 수상하는 등 리그 정상급 풀백으로 떠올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베이징 궈안으로 떠났고 중국에서의 활약을 인정받아 국가대표에도 승선했습니다. 올해 울산으로 유니폼을 갈아입은 강상우는 리그, 클럽 월드컵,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등을 병행하는 울산 왼쪽을 든든히 지켜줄 것이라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네, 천안시티가 이정협을 영입했습니다. 아, 이정협은 성남을 떠나서 어, 천안시티로 이적하면서 펩태환, 김태환 감독과 재회했습니다. 이정협이 상주 상무, 현 김천 상무죠. 네, 포텐을 폭발했던 시절 김태환 감독이 상무 코치로 재직하면서 인연을 맺었는데요. 꼭 십 년 만에 감독과 선수로 다시 재회했습니다. 이정협은 지난해 성남에 입단해서 스물두 경기에서 영 골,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였는데요. 마지막 불꽃을 태우겠다는 각오로 천안으로 향했고, 모따를 안양으로 떠나보낸 천안은 공격력 보강을 위해서 이정협을 품었습니다. 성남은 고액 연봉자에 대한 부담을 줄이기 위해 이정협, 알리바예프 등을 정리하길 바랬습니다. 그러니까 삼자의 니즈가 맞아떨어진 이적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천안은 추가로 외국인 공격수 영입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네, 수원이 일류첸코, 김지현, 브루노실바, 세라핌 이렇게 공격수들을 대거 영입했습니다. 지난 시즌 팀 득점이 K리그 투에서 칠 위에 그쳤는데요. 뭐 아주 낮은 수준은 아니었지만 플레이오프에 오르기 위해선 이 퍼센트 부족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서 화력 보강에 초점을 맞췄고, 시장에 나온 스트라이커 중에 가장 매력적인 타깃인 일류첸코를 자유계약으로 영입을 했습니다. 어, 이 미터 장신 뮬리치가 들쑥날쑥 활약을 펼치면서 전방 무게감이 떨어진다는 지적이 있었는데요. 일류첸코는 비록 서른다섯이라는 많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어, 지난 시즌 K리그 원에서 열네 골을 넣으면서 득점 랭킹 이 위를 차지했고요. 연계 플레이와 포스트 플레이에도 능해서 K리그 투 수비진을 힘들게 할 선수로 꼽힙니다.
수원은 기존 김현, 파울리뇨에 더해서 김지현, 브루노실바, 마테우스 세라핌과 같은 공격 자원을 추가로 영입하며 탈 K리그 투급 공격진을 구축을 했습니다. 김지현은 최전방과 섀도우, 측면을 두루 뛸 수 있어서 일류첸코와 투톱 혹은 이선에 배치될 수 있고요. 축구 센스가 뛰어난 브루노실바 그리고 돌파력을 갖춘 세라핌이 측면 공격을 담당할 예정입니다. 변성환 감독이 공격 축구를 지향하는데요. 이 뜻을 펼칠 만한 자원이 갖춰졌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수원에프씨는 수비수 세 명의 영입을 발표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유이십 월드컵 준우승의 주역이었던 이지솔을 강원에서, 이천이십삼 년 유이십 월드컵에서 김은중 감독과 함께 사 강 신화를 썼던 황인택을 수원에서 데려왔습니다. 이용의 백업으로 오른쪽 풀백 김재성을 안산 그리너스에서 더했습니다. 강원은 안산의 핵심 미드필더였던 최한솔을 영입했습니다. 강원 유스 출신인 최한솔은 십이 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강원은 또 많은 클럽들의 관심을 받던 울산의 윙어 김민준을 영입해 측면을 강화했습니다. 제주 에스케이로 이름을 바꾼 제주는 구단 명칭 변경 후 첫 영입으로 제주 출신 왼쪽 풀백 김윤성을 영입했습니다. 인천으로 떠난 이주용의 공백을 메울 것으로 보입니다. 안양은 미드필더 에두아르도 영입을 확정지었습니다. 새롭게 가세한 모따, 기존의 야고 마테우스의 에두아르도까지 브라질 사총사가 안양의 공격을 이끌 예정입니다. 폭풍 영입을 이어가고 있는 수원은 권완규, 정동윤, 김민준, 이민혁, 이흔열을 더했습니다. 수원은 서울의 컬트 히어로였던 권완규를 에프에이로 영입해 수비진을 강화했습니다. 이시영이 떠난 풀백 자리를 찾던 수원은 이적료를 주고 검증된 풀백 정동윤을 데려왔고, 경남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던 골키퍼 김민준을 발빠르게 에프에이로 데려왔습니다. 양형모의 넘버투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전천후 플레이어 이민혁은 임대가 아닌 완전 이적으로 수원 유니폼을 입게 됐습니다. 서울 이랜드는 우측 날개 페드링요와 대구에서 활약하던 스트라이커 이탈로를 데려오며 외국인 쿼터를 채웠습니다. 성남은 공격적 재능이 뛰어난 이정빈과 홍찬범을 데려와 화력을 더했고, 기존의 루이스, 브루노 플라나, 체프만을 그대로 유지한 김포는 중앙에서 경기를 풀어줄 디자우마를 영입했습니다. 디자우마는 성남과 수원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폭풍 영입에 나선 전남은 군에서 전역한 윙어 민준영, 광주 출신의 골키퍼 이준, 역시 광주에서 함께 뛰었던 공격수 정지용, 대전에서 뛰던 측면 수비수 정강민 영입을 발표했습니다. 충남아산은 베테랑 미드필더 김영남을, 천안시티는 서울에서 뛰던 베테랑 미드필더 김원식을 영입했습니다. 부산은 수원에서 뛰던 전천후 공격자원 손석영을 데려왔고, 충북 청주에서 뛰던 공격수 윤민호를 수비수 장성우와의 트레이드로 영입했습니다.